와, 의자 진짜 크다. 추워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제천 라라랜드에 왔습니다. 사실 집 근처 캠핑장 가고 싶었는데 포항 쪽은 바람이 진짜 너무 많이 불더라고요. 그래서 눈 소식을 듣고 이곳에 왔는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나도님이 매트를 안 가져와서 땅바닥에서 잘 예정이고요.
이렇게 나름 이렇게 쿠션을 해가지고 했잖아.
<laughs> 그리고 일단 너무 배가 고파서 밥부터 먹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
5년차 캠퍼의 짬바다.
<laughs>
저희가 이번에는 고파미르 TN600을 이제 가지고 왔고, 비가 와가지고 빨리 피칭을 하고 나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, 확실히 그 자동 에어 펌프로 하니까 금방 할 수 있어서 피칭하는데 한 10분?
차에서 기다리는데 금방 되더라.
한 10분 정도 걸린 것 같고, 또 이제 한 건 했습니다. <laughs> 에어 매트를 놓고 와가지고. 근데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.
아니, 잔디면 이해를 하는데 자꾸 파쇄석에 있을 때마다.
오늘 뭐 먹죠?
오늘 감자 수제비, 들깨 수제비.
진짜 수제비, 들깨 수제비. 비 오는 날 좀 잘 어울리겠다.
진짜 맛있겠다. 배가 고파서 그런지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3, 4인분이네.
응. 걱정이 배 있으니까 3인분.
<laughs>
다 넣을까? 이 정도만 넣을까?
하나? 대리님이 지금 임산부인데 어쩔 수 없이 멀리 왔어요.
하, 내 팔자. <laughs>
<laughs> 에어매트도 없이. <laughs>
와, 여기다가 잘 익은 김치 하나 딱 해가지고.
김치가 없어.
<laughs>
밥 잘 익었다.
엄청 쫀득쫀득해. 호박도 맛있다.
겨울에는 이렇게 뜨끈한 게 확실히 맛있다.
국물 요리해야 돼.
밥 먹고 잠깐 쉬었더니 비는 좀 그쳤는데 이제 눈이 살짝씩 내립니다. 근데 아쉽게 불멍을 못하니까 좀 아쉽다.
철수할 때만 안 오면 돼.
원래는 비 오면 그 다이소에서 김장 비닐 같은 거 하나 사서 그 다음에 텐트 접어야 되는데, 근데 어차피 내일은 비 소식이 없어가지고 그냥 가도 될 것 같고, 만약에 우중 캠핑을 하시는 분들은 다이소에서 김장 비닐 하나 사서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이게 바로 겨울 캠핑의 맛이지. 씨앗 호떡.
겨울에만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.
그래서 동계 캠핑이 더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군고구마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고.
아, 맞아.
기름도 얼었다. 이건 저희 최애 호떡입니다. 사옹원 제품인데 언제지? 한 2, 3년 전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 안에 좀 내용물이 많다고 해야 되나?
맞아. 사이즈가 딱이다.
우와.
뜨거워.
넘친다.
바로 넘치지. 저희가 이번에 등유통을 샀는데 진짜 편해요. 알아서 기름이 차면은 자동으로 꺼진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불안해서 <laughs> 그렇게까지는 사용을 못 해보고 자동 구비라서 진짜 편합니다. 뒤에는 이제 기름을 넣을 수 있고 앞에는 저렇게 호스를 꽂을 수 있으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. 지금 눈이 엄청 오고 있습니다. 진짜 신기해요. 포항에서는 눈 오는 걸 구경하기가 진짜 힘든데 멀어도 오길 잘했다. <laughs> 저희가 오늘은 자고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캠핑장에서 아침은 고기지. 아침은 간단하게 <laughs> 등갈비를.
지금 간단하게 등갈비 정도는 먹어줘야 돼.
<laughs> 원래 삼겹살이 찌는데 오늘은 등갈비가 땡겼어. 그리고 요즘 항정살이 좀 맛있는 것 같아. 근데 사실 어제 이 등갈비를 저녁에 불멍하면서 숯불로 착 구워 먹으려고 했었는데
비가 와가지고.
저 장작 한 박스 <laughs> 몇 박스를 들고 왔는데 그래도 밤새 눈이 좀 내려서 아침에 저기 산을 보는데 눈이 이렇게 싹 쌓여 있는 게, 아, 이게 역시 겨울이구나. 멀어도 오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.
익었어?
뭔가 오랜만에 더 여유 있는 캠핑 느낌이다, 그치?
응, 맞아.
철수를 안 하고 이러고 있으니까. <laughs>
그리고 비 와서 아무것도 못했잖아. <laughs> 밖에 나가지 못해가지고.
남들 다 철수하고 있는데 우리 혼자 아침 먹고.
이렇게 먹고 또 집에 가면 배고프다.
집에 가서 뭐 먹지? 다들 궁금하다. 집에 가서는 대부분 힘드니까 외식하거나 배달 음식 드시잖아.
응. 응.
다들 뭘 드실까?
난 짬뽕에 탕수육.
난 너무 싫어.
먹으면 잘 먹자.
<laughs> 나는 피자 이런 게 땡기는 것 같아. 근데 확실히 여기 고기가 좋다.
응.
찍지 마!
이번 캠핑 어떠셨나요?
누가 에어매트를 안 가져와서 허리가 뽀사지는 줄 알았어.
저희는 이제 캠핑 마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산 위에 눈 쌓인 거 보이시나요? 갑자기 진짜 너무 추워져가지고 새벽에 제법 눈이 많이 내렸어요.
떨어질 것 같아.
<laughs> 이렇게 떨어질 것 같아?
응.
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안녕.